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요가 필라테스입니다. 어, 요즘 이제 계묘년이 됐고요. 음, 계묘년 봄을 맞이해 가지고 운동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가를 하는 게 좋을지 필라테스를 하는 게 좋을지, 취미는 물론이고 또는 뭐 업으로, 네, 직업으로 또 사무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명식이 요가에 조금 더 적합하고 어떠한 명식이 필라테스에 조금 더 적합한지, 그게 무엇 때문에 그런지 그 원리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요가도 그렇고요, 필라테스도 그렇고요. 이 두 가지 운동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를테면은 어, 운동의 유전자, 유전자, 운동의 유전자가 있고요. 그리고 음을 추구하는 유전자, 이 두 가지가 있다는 점입니다. 우선 뭐 운동을, 운동의 유전자라고 한다면요, 십성적으로 봤을 때는 비겁하고 식상이 되겠죠. 지장간에 있으시더라도 네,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합니다만, 네, 그래도 기본적으로 요 운동의 유전자는 비겁하고 식상이 되겠고요. 왜냐면은 이 비겁이나 식상이 강해지게 되면은 내가 탁 튕겨져 나가듯이 무언가 육체적인 활동, 운동 이런 것들을 잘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음을 추구하는 유전자라는 거는요, 어, 어떤 깊이, 성찰, 이제 이런 것들을 뜻해요. 아, 십성적으로는 음을 추구하는 유전자가 인성이 되겠지만 사실 그거보다도 이제 오행으로 봤을 때 수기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결국에 요가든 필라테스든 운동은 운동인데 뭔가 깊이와 성찰감을 가지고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 비겁과 식상, 어, 또는 양기운이라고 해도 되겠죠. 양기운, 목화, 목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 음기운, 특히 수기운이 이제 가미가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사주 원국에 어, 양기운이 대단히 가득하고 식상이 발달돼 있거나 비겁이 발달돼 있었는데 대운에서 음기, 수기운이 들어온다. 그래도 이제 요가나 필라테스로 많이들 빠지세요. 근데 요 요가 필라테스가 대단히 조금 미묘한 차이겠죠. 근데 이 차이를 본다면, 물론 이제 저는 요가나 필라테스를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저 같은 이 운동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봤을 때에는 네, 둘 다 뭔가 훌륭한 그런 운동처럼 보이지만, 어, 실제로 명리적으로 보게 되면요, 음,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그 중에서 음기를 더 추구하는 경우, 두 운동 다 음기를 추구하지만 그 중에서도 음기를 더 추구하는 경우가 요가로 많이 빠지십니다. 아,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무, 신일주인데 겨울생이고 여기 이제 진토까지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 음, 그리고 그 상태에서 여기 경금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여기 이제 임수가 또 있어요. 그리고 축월생이시다. 자, 그러면 겨울생이고 신자진도 돼 있죠. 게다가 밤에 새벽에 태어났잖아요. 그 음기가 대단히 강해요. 근데 여기에도 이렇게 금기운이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목화, 양기운이 들어오는 대운으로 왔다. 그러면 목화 기운이 들어오면서 내가 여기 많은 이 많은 음기운을 쓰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경우에는 음기가 너무 강하니까 요가 쪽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반면에 여기서 이제 몇 글자만, 정말 한 끗 차이예요. 명리적으로 봤을 때는 축시가 아니라 오시다. 그리고 여기 병오가 있다. 그럼 그런 가운데 추운 가운데 조금 화려한 기운을 더 추구하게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화려하다라는 게 어, 양기가 굳이 따지면 이제 서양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좀 더 화려하고요. 음기가 동양, 그리고 화려하지는 않은 대신에 무언가 깊이가 더 있어 보이는, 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만 이렇게 바꿔줘도 목화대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필라테스 쪽으로 빠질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필라테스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요, 어, 요가 하시는 분들하고는 조금 차이점이 사주 원국에 양기운이 더 많기는 하십니다. 목화의 기운이. 자, 그런데 목화의 기운이 많은데도 이제 요가를 대단히 잘 뭐 취미 삼아서 하시고 또 적성이 맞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이제 어떤 분들인가 하면요. 음, 개, 사, 오, 미, 신, 병, 네, 대충 요 정도만 적어볼게요. 그러면 사, 오, 미가 돼가지고 이 음기, 수기운이 대단히 쪼그라들었죠? 양기운이 너무 많으니까요. 그러면 음이 희소하니까, 희소하니까 결국에는 음을 추구하게 되더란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셔도 뭔가 조금 아, 알듯 말듯한데 좀 어렵다 싶으신 분들 계실 거세요. 그럼 제가 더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기가 많거나 또는 수기, 수기나 금기, 아, 여기 똑같이 음, 음기라고 쓸게요. 네.
음기가 위축돼 있으신 분들, 이 경우에는 보통 요가로 빠집니다. 음. 물론 아닌 경우도 많겠죠. 왜냐면 사주 명식이 다 다르고, 어, 제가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어디까지나 보편적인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음기가 많다라는 거는 겨울생이거나 금수 기운이 많거, 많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음기가 위축돼 있다라는 거는요, 여름생이거나 혹은 금수 기운이 위축돼 있는 경우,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요 첫 번째 경우든 두 번째 경우든 결국에 첫 번째 경우는 음이 베이스로 깔려버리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경우에는 내가 음을 강하게 추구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필라테스보다는 요가 쪽으로 빠지게, 빠지시게 되고요. 또 이제 필라테스 하시다가 요가 쪽으로 빠지시는 분들 보면은 대운에서 겨울 기운이 확 들어왔거나 아니면은 음기가 위축돼 있는데 여름 대운이 확 들어오면서 오히려 음을 더 추구하시게 되는 경우, 그런 경우들이 대단히 많으세요. 물론 세상의 운동은 대단히 다양하고요. 그리고 필라테스하고 요가만이 어, 이 지구상에 있는 운동은 아니겠죠. 하지만 어, 유독 어, 봄철 돼가지고 필라테스 하실까 요가 하실까 어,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으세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어, 도움이 혹시나 되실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뭐 운동은 무리해서 하지만 않는다면, 저는 뭐 운동을 그렇게 해본 적이 <laughs> 없어가지고요. 네, 무리해서만 하지 않으면은 어, 좋지 않을까요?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